햇살의 책장. 오늘 읽어드릴 책은 제가 마음이 힘들 때마다 읽는 책, 에크하르트 톨레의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입니다. 당신이 부정적인 마음 상태가 될 때마다 당신 안에는 그 상태를 원하는 무엇인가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왜 부정적인 생각에 매달려 자신과 타인을 불행하게 하고 몸에 병을 만들겠는가? 따라서 자기 안에 부정적인 마음 상태가 일어났을 때 그 부정적인 상태에 쾌감을 느끼거나 그것이 쓸모있는 목적을 갖고 있다고 믿는 무엇인가가 당신 안에 있음을 알아차린다면 당신은 곧바로 에고를 알아차리게 된다. 그 일이 일어나는 순간 당신의 정체성은 에고에서 알아차림으로 전환된다. 에고가 줄어들고 알아차림이 커지는 것이다. 만약 부정적인 마음 상태의 한가운데서 이 순간 나는 스스로 고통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조건 지어진 에고의 상태와 반응의 한계 너머로 올라갈 수 있다. 그것은 알아차림으로써 찾아오는 무한한 가능성을 당신에게 열어줄 것이다. 그때 어떤 상황도 다룰 수 있는 훨씬 더 지성적인 방식들이 열린다. 자신의 불행이 지성적이지 않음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그 자리에서 그 불행을 내려놓고 자유로워질 것이다. 부정적인 마음 상태는 지성적이지 않다. 그것은 언제나 에고이다. 에고는 영리할지 모르지만 지성적이지는 않다. 영리함은 그 자신만의 작은 목적을 추구한다. 지성은 모든 것들이 연결되는 더 큰 전체를 본다. 영리함은 자기 이익에 의해 동기가 부여되며 극단적으로 근시안적이다. 정치인과 경제인 대부분은 영리하다. 지성적인 사람은 매우 드물다. 영리함을 통해 얻은 것은 무엇이든 수명이 짧으며 결국에는 자기 파멸로 이어진다. 영리함은 나누지만 지성은 포함시킨다.
배경에 있는 불행. 에고는 분리를 낳고 분리는 고통을 낳는다. 따라서 에고는 명백하게 병적이다. 부정적인 마음 상태에는 분노와 증오 등 눈으로 금방 알 수 있는 것 외에도 더 미묘한 형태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너무 흔해서 보통 부정적으로 여겨지지 않는다. 예를 들면 조바심, 초조함, 신경질, 그리고 지긋지긋함 등이다. 이것들이 마음 밑바닥의 불행을 구성한다. 그리고 그것이 많은 사람의 지배적인 내면 상태이다. 그것들을 감지하기 위해서는 활짝 깨어 있어야 하고 절대적으로 현재의 순간에 존재해야 한다. 그렇게 할 때마다 그것이 깨어남의 순간이며 마음과의 동일화로부터 벗어나는 순간이다. 가장 흔한 부정적인 상태라서 쉽게 간과되고 정상이라고 여겨지는 한 가지가 있다. 당신도 매우 익숙할지도 모른다. 당신은 종종 배경에 있는 원망이라고 가장 잘 설명될 수 있는 불만의 느낌을 경험하는가? 그것은 구체적인 원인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대부분을 그런 상태로 보낸다. 그 상태와 너무도 동일화되어 있어서 뒤로 물러서서 그것을 볼 수 없다. 그 느낌 밑바닥에 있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붙들고 있는 믿음들, 즉 생각들이다. 당신은 잠잘 때 꿈을 꾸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이 생각들을 생각한다. 다시 말해 꿈꾸는 사람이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모르듯이 당신은 자신이 그 생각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 불만이나 배경에 있는 원망에게 먹이를 주는 가장 공통된 무의식적인 생각들 몇 가지가 있다. 나는 그 생각들의 구조만 남도록 내용물은 모두 벗겨내었다. 그렇게 해야 그것들을 더 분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당신 삶의 배경에 불행이 있을 때마다 혹은 심지어 삶의 전면에 불행이 있을 때에도 당신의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다음의 생각들 중 어떤 것이 자신에게 적용되는 내용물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내가 평화롭거나 행복해지거나 만족하려면 어떤 일이 일어날 필요가 있다. 나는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이 원망스럽다. 어쩌면 내가 계속 원망하면 마침내 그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일어나지 말았어야 할 일이 과거에 일어났으며 그것이 나는 원망스럽다. 만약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 평화로울 것이다. 일어나지 않아야 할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나의 평화가 방해받고 있다. 이런 무의식적인 믿음은 종종 누군가에게로 향하며 일어나야 하는 일이 해야 하는 일이 된다. 당신은 이렇게 또는 저렇게 해야만 한다. 그래야 내가 평화롭다. 당신이 그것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원망스럽다. 내가 계속 원망하면 당신이 그것을 하도록 만들지도 모른다. 과거에 당신이 혹은 내가 한 것, 말한 것 또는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지금 나의 평화가 방해받고 있다. 당신이 지금 하고 있거나 하지 않는 어떤 것 때문에 지금 나의 평화가 방해받고 있다. 행복의 비밀. 위에서 말한 것들은 모두 실제와 혼동된 가정들, 점검되지 않은 생각들이다. 그것들은 당신이 지금 평화로울 수 없는 이유, 혹은 지금 충분히 자신으로 존재할 수 없는 이유로 당신을 확신시키기 위해 에고가 만들어낸 이야기들이다. 평화롭다는 것과 자신으로 존재한다는 것, 즉 본래의 자신이 된다는 것은 같은 말이다. 에고는 말한다. 아마도 미래의 어느 시점에 나는 평화롭게 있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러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면, 혹은 이러이러한 것을 얻는다면, 혹은 이러이러하게 된다면. 아니면 에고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결코 평화로울 수 없다. 왜냐하면 과거에 일어난 어떤 일 때문이다. 사람들의 이야기는 모두 왜 나는 지금 평화로울 수 없는가라는 제목을 붙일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이 평화로울 수 있는 유일한 기회는 지금 이 순간밖에 없음을 에고는 알지 못한다.
설령 알고 있더라도 당신이 그것을 알아낼까봐 두려워한다. 결국 평화는 에고의 종식이기 때문이다. 어떻게 하면 지금 평화로울 수 있는가? 현재의 순간과 화해하는 것이다. 현재의 순간은 삶의 놀이가 일어나고 있는 장이다. 삶의 놀이는 다른 곳에서 펼쳐질 수 없다. 현재의 순간과 화해하면 무엇이 일어나는지 보라. 자신에게 무엇이 가능한지, 어떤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지를. 아니, 더 정확히 말해 삶이 당신을 통해 무엇을 하는지를. 삶의 예술에 대한 비밀, 모든 성공과 행복의 비밀을 전하는 세 단어가 있다. 삶과 하나가 되기이다. 삶과 하나가 되는 것은 현재의 순간과 하나가 되는 것이다. 그때 당신은 자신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이 당신을 살고 있음을 깨닫는다. 삶은 춤추는 자이고 당신은 그 춤이다. 에고는 현실을 원망하는 것을 좋아한다. 현실이란 무엇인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붓다는 그것을 타타타, 삶의 본래 그러함이라고 불렀다. 삶의 본래 그러함이란 이 순간의 본래 그러함일 뿐이다. 그 본래 그러함에 대해 대항하는 것이 에고의 주된 특징 중 하나이다. 그렇게 해서 부정적인 마음 상태가 만들어지고 에고는 그것 때문에 번창한다. 그리고 그것이 만들어내는 불행을 에고는 사랑한다. 이런 방식으로 당신은 자신도 타인도 고통스럽게 만들지만 자신은 그렇게 하는 것조차 알지 못하며 자신이 지상에 지옥을 창조하고 있다는 것을 모른다. 모르는 채 고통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무의식적인 삶의 본질이다. 완전히 에고의 지배 속에 살아가는 삶이다. 자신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보지 못하는 에고의 무능력은 놀라울 정도이며 참으로 믿기 어려울 정도이다.
에고는 타인에 대해 비난하는 바로 그것과 똑같은 것을 자신이 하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보지 못한다. 그 사실을 지적하면 분노하고 부정하고 교묘하게 반론하며 자기 정당화를 위해 사실을 왜곡한다. 개인도 그렇게 하고 기업도 정부도 그렇게 한다. 그리고 모든 방법에 실패하면 소리를 지르거나 심지어 물리적인 폭력까지 휘두른다. 우리는 이제 십자가 위의 예수가 저들을 용서하십시오. 저들은 자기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한 말에 담긴 깊은 지혜를 이해할 수 있다. 수천 년 동안 인간의 상황에 영향을 준 불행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는 당신은 자기 자신에서부터 시작해야만 하며 어떤 주어진 순간에도 자신의 내면 상태에 대해 책임을 져야만 한다. 그것은 바로 지금을 의미한다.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 지금 이 순간 내 안에 부정적인 마음 상태가 있는가? 그런 다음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주의 깊게 살펴보라. 앞에서 언급한 불만, 초조, 지긋지긋함처럼 낮은 차원의 불행이 자신 안에 없는지 관찰해보라. 특히 그 불행을 정당화하거나 설명하는 생각들을 관찰해보라. 사실은 그 생각들이 불행의 원인이다. 자신 안에 부정적인 마음 상태가 있음을 알아차린다 해도 그것은 실패가 아니다. 그것이야말로 성공이다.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는 한 자신의 내면 상태와 동일화된 것이며 그러한 동일화가 에고이다. 알아차림과 함께 생각, 감정, 자동적인 반응과의 동일화로부터 벗어나게 된다. 이것을 거부와 혼동해서는 안 된다. 거부가 아니라 생각, 감정, 반응의 알아차림이며 알아차림의 순간에 그것과의 동일화가 자동적으로 막을 내린다. 당신의 자아의식, 자신이 누구인가에 대한 의식에 하나의 전환이 일어난다. 그 전까지 당신은 생각이고 감정이고 자동적인 반응이었다. 그러나 지금 당신은 그 알아차림이며 그런 상태들을 지켜보는 깨어있는 의식의 현존이다.
나는 언젠가 에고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누구인가? 에고이다. 에고로부터의 자유는 사실 큰 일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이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생각과 감정이 일어날 때 그것들을 알아차리는 것이 전부이다. 그것은 정말로 하나의 행위가 아니라 깨어있는 바라봄이다. 그런 의미에서 에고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맞는 말이다. 그 순간 생각으로부터 알아차림으로의 전환이 일어나면 에고의 영리함보다 훨씬 위대한 지성이 당신 삶 속에서 작용하기 시작한다. 그 알아차림을 통해 감정과 생각마저도 개인적인 것이 되지 않는다. 그것이 본래부터 개인적인 것이 아님을 알게 된다. 또한 그곳에는 자신도 없다. 다만 인간의 감정, 인간의 생각만 있을 뿐이다. 궁극적으로는 하나의 이야기, 한 묶음의 생각과 감정들에 지나지 않는 당신 개인이 살아온 이야기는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되고 더 이상 의식의 전면을 차지하지 않게 된다. 그것은 더 이상 당신 정체성의 기초가 아니다. 당신은 현존의 빛이 되고 생각과 감정보다 앞선 더 깊은 알아차림이 된다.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햇살의 책장 햇살이었습니다.